오빠 내일 뭐해? 오빠네 집에 놀러 가도 되겠지?
내일? 내일 할 일은 없긴 하지만 밖에서 만나는 것도 아니고 우리 집에?
응, 오빠 혼자 자취하잖아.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 것도 아닌데 놀러 가는 게 뭐 어때서?
우리 만난 지 겨우 100일밖에 안 됐는데 집에 오는 건 좀 빠르지 않나? 그냥 밖에서 만날까? 맛집 갔다가 영화라도 보러 가자.
누가 잡아먹기라도 한대? 이 오빠가 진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집에서 내가 맛있는 거 해주려고 그러지. 오빠 혼자 자취하니까 집도 엉망일 거 아니야. 내가 청소도 해주고 빨래도 해줄게. 옛날부터 남자친구 생기면 그런 거 해주고 싶었어.
아, 그런 거였어? 자기 요리도 잘하고 평소에 집에서 어머님 집안일 많이 도와주나 보네.
아니, 나 한 번도 요리해본 적 없는데? 라면도 끓여본 적 없어.
그래? 그럼 우리 자기는 요리보다는 청소나 빨래를 잘하나?
아니, 그것도 해본 적 없는데. 살면서 집안일 한 번도 안 해봤지만 오빠는 자취하니까 내가 해주고 싶다는 거지. 난 어차피 나중에 오빠랑 결혼할 거니까.
결혼? 우리 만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결혼이야? 너무 이른 것 같지 않아?
뭐야, 오빠는 나랑 결혼할 생각 없어? 그냥 시간 때우려고 만나는 거야? 난 진지한 관계 아니면 아예 시작도 하고 싶지 않은데.
아니, 나도 물론 자기랑 결혼까지 하고 싶은 생각이지. 그런데 우리 아직 만난 지 100일밖에 안 됐잖아. 서로를 알아가기에도 좀 부족한 시간 아닐까?
그렇긴 한데 그런 건 사소한 문제 아닌가? 우리가 믿음이 있고 서로 사랑하는 마음만 있으면 상관없다고 생각해.
그건 그렇지. 나도 우리 자기 사랑하고 언젠간 결혼까지 했으면 좋겠어.
그럼 됐네. 나도 신부 수업 미리 한다 생각하고 종종 오빠 집에 가서 밥도 해주고 청소도 해줄게.
그래, 너가 그렇게 하고 싶다면 나야 고맙지.
그럼 내일 일찍 갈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뭐든지 이야기해. 내가 요리해본 적은 없기 때문에 너무 어려운 건 곤란하지만.
알겠어. 그래도 내일은 처음으로 우리 집에 오는 거니까 내가 맛있는 거 해줄게. 저는 작년 연말에 친구로부터 한 여자를 소개받았고 그 이후로 한 달 정도 서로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어요. 사귀는 사이는 아니었지만 일주일에 두세 번씩 만나서 밥도 먹고 데이트도 하면서 다른 연인들이 하는 건 다 하면서 지냈습니다. 가끔 제가 우리의 관계가 아리송해서 사귀는 사이냐고 물어보면 그땐 그냥 아는 오빠 동생 사이라고 하더니 한 달 정도가 지났을 때 여자친구가 먼저 저한테 결혼을 전제로 진지하게 만나자고 하는 겁니다.
제 나이가 33, 여자친구의 나이가 29이라 결혼을 전제로 만나는 것이 맞지만 보통 이런 말을 대놓고 하진 않잖아요. 이런 경우는 조금 신기하기도 했고 만나면 만날수록 제가 전에 만난 사람들과는 다른 것 같아서 점점 더 빠져들게 되더라고요. 특히 결혼하자는 말이 그냥 하는 소리인 줄 알았는데 제가 자취하는 방에 자주 놀러오게 되면서 진짜로 조금씩 집안일을 도와주기 시작했어요. 잘하는 건 아니었지만 요리도 해준 적이 있고 청소기를 돌려준다거나 일주일 동안 쌓인 빨래를 해준다거나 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 사람이 진짜 결혼을 하고 싶어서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커다란 문제가 있었는데 모든 집안일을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전혀 할 줄 모르고 아무리 해도 늘지 않는다는 점이었어요. 차라리 자취 경력 7년 차인 제가 훨씬 더 잘할 정도였는데 가만히 놔두는 것이 오히려 일을 안 늘리고 도와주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빠, 오늘도 퇴근하고 오빠 집에 가도 돼? 내가 저녁에 맛있는 거 해줄게. 오빠 좋아하는 김치찌개 끓여줄까?
아니, 아니야. 괜찮아. 오늘은 그냥 밖에서 밥 먹고 들어가려고. 금요일이니까 맛있는 게 먹고 싶네.
뭐야? 내가 끓인 김치찌개는 맛이 없다는 소리야?
그런 말은 아니었는데. 아무튼 너도 부모님이랑 같이 시간 보내야지. 요즘 매일 우리 집에 하루가 멀다 하고 찾아오는 것 같아.
오빠 이제 내가 싫어진 거야? 내가 벌써 지겨워졌어?
아니, 아니야. 그런 말이 아니야.
그럼 왜 오지 말라고 하는 건데? 나 없이 혼자서 뭐 하려고?
아, 진짜 별다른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 진짜 솔직히 이야기하면 너가 해주는 음식이 너무 입에 안 맞아.
뭐? 내가 만들어주는 요리가 맛이 없다고?
그래, 솔직히 너무 맵고 짜고 어떤 건 달고. 유튜브 보면서 이것저것 만들어주는 정성은 정말 고마운데 그냥 내가 만들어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이따 우리 집에 오면 내가 김치찌개 해줄게. 나 자취 오래 해서 웬만한 음식은 다 할 줄 알거든.
참나, 당연히 안 해봤으니까 서툰 거지. 나도 하다 보면 잘한다고. 그러면 요리는 오빠가 하고 내가 청소해줄게.
아니야, 그것도 괜찮아. 청소 그냥 내가 내일 할게.
왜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그래? 내가 청소하는 것도 마음에 안 들어?
자기가 열심히 해주는 건 정말 고마운 일이지만 어차피 청소기도 새로 돌려야 하고 걸레질도 내가 다시 다 해야 돼. 자기 진짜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해봤구나?
응, 안 해봤지. 그래서 오빠 집에서 미리 연습하는 거잖아. 나중에 결혼하면 살림 잘하려고. 내 꿈이 원래 현모양처야.
그냥 살림은 내가 할 테니까 자기는 회사 다니면서 돈 벌어오는 게 낫겠다.
여자는 결혼하면 살림하는 거지. 우리 엄마도 평생 집에서 살림만 하셨어.
그럼 어머님은 요리나 청소, 빨래 잘하시겠네. 어머님한테 제대로 배우는 게 어때? 그리고 요즘 맞벌이는 기본이야.
나 혼자 벌어서 어떻게 결혼해서 애 낳고 살아?
그런가? 우리 엄마는 나한테 결혼하면 회사 그만두고 살림하라고 했는데.
너 연봉도 엄청 많이 받는 대기업 다니잖아. 그 좋은 회사를 왜 그만두려고 하는 거야?
아니, 그냥 아빠가 여기가 제일 좋다고 해서 들어간 거야. 별 생각 없이 다니는 거지. 연봉이 이게 많은 건가? 나는 잘 모르겠네.
우리 자기 세상 물정을 몰라도 너무 몰라서 큰일이다. 어디 가서 그만한 연봉 받는 게 절대 쉬운 일이 아니야. 어머님은 살림만 하셨으면 요리고 뭐고 엄청 잘하시는 거 아니야? 너 청소기 돌릴 줄도 모르고 세탁기 돌릴 줄도 모르는 거 아시면 엄청 뭐라고 하시겠다.
아니, 아마 우리 엄마도 잘 모를걸? 엄마가 집에서 청소기 돌리고 빨래하는 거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아까 어머님이 집에서 살림했다고 하지 않았어? 그럼 청소 빨래 같은 건 아버님이 다 하신 거야?
아니, 아빠도 당연히 안 하시지. 그런 건 예전부터 우리 집안일하는 아주머니가 맡아서 하셨어.
아주머니? 그게 무슨 소리야? 집에 아주머니가 계셔?
응, 우리 집은 예전부터 아주머니가 다 해주셨어.
너희 집 엄청 잘 사는구나. 일하는 아주머니가 있다는 소리는 오늘 처음 들었네. 근데 나는 결혼해도 그 정도 해줄 능력은 없는데.
알지. 우리 아빠는 회사 사장님이니까 그게 가능한 거고. 그래서 엄마가 나보고 미리 살림 배우라고 하는 거잖아. 결혼하면 너는 집에서 밥하고 빨래하고 해야 한다면서.
자기야, 걱정하지 마. 나 청소 빨래도 잘하고 요리도 잘하잖아. 내가 하면 되는데 뭐가 걱정이야?
아니, 그래도 어떻게 그래? 결혼하면 나도 같이 해야지.
아니야. 잘하는 사람이 하면 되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 나 원래 집안일 하는 거 좋아해. 자기 이따 뭐 먹고 싶어? 말만 해. 내가 퇴근길에 장 봐서 다 만들어줄게. 알고 봤더니 제 여자친구는 한 건설회사 사장님의 막내딸이었어요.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철없는 아가씨인 줄 알았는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네요. 살림이야 좀 못하면 어떻습니까? 제가 다 알아서 하면 그만이죠. 6월에 아버님 생신이라고 그때 저를 초대해서 부모님께 인사시킨다고 하는데 벌써 긴장이 되는 것 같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